네, 이마 떼주시고요. 가까이 보실 때 눈이 되게 피로하실 것 같아요.
맞아요. 핸드폰 되게 자주 잘 보거든요.
혹시 연령대가 <laughs> 어떻게 되시는지.
43이요.
아, 그러셨구나.
네. 아, 오늘 일요일인데 촬영 때문에 샵에 나왔습니다. 비비 바르니? 메이크업 중이야?
눈썹 자르고 있었어요.
<laughs> 성원이. 오늘 촬영을 도와줄 성원이 오랜만에 등장. 오늘 촬영할 게 뭐냐면 뭐 영상이라기보다는 책을 만들고 있는데, 근데 집에서 헤어라고, 가제예요, 가제. 집에서 헤어는 가제인데 집에서 홈헤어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주는 책을 만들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 코로나가 좀 길어지고 하면서 생활 패턴이 많이 변했잖아요. 집에서 뭔가를 해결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좀 많아졌는데 그런 니즈에 맞춰서 책을 만들어 볼까 해요. 오늘 찍을 거는 집에서 남자 머리 자르는 방법. 지금 생각하는 건 이제 투블럭이랑 포마드 스타일 두 가지 자르는 방법을, 집에서 간단하게 자르는 방법을 찍어볼까 하는데, 예전에 찍은 영상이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책으로 만들려고 사진을 캡처하거나 할 때 너무 지저분하고 좀 안 이뻐서 깔끔한 배경에서 다시 한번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촬영 도와준다고 보영이도 온다고 그랬는데 지금 일어났다고 전화가 왔네요. 상원아, 준비 다 했니? 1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둘, 셋.
못생겼다.
그래.
눈썹이 짝짝이 것 같은데.
<laughs> 시작해볼까? 왜 이제 와.
쉬는 날인데 왔어요.
너 필요 없어, 가.
필요 없어 나.
5분의 1 끝났어요, 요상이?
아니, 20분의 1.
20분의 1이요? 엄마야.
음료수도 먹여주는 거예요?
어?
아, 이게 뭐야?
왜, 모델님이잖아. 책에도 얼굴도 팔아주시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. 털이 어딨어, 얼굴? 그거 왜 갖고 왔어?
아, 해주지도 않을
아,
내가 털어주려고.
거면서 진짜.
내가 털어주려고.
세상 떨어주세요. 화장 지워줘.
아, 애기냐고.
<laughs> 왜 저? 뭐 이딴 후배가 다 있어.
아, 진짜.
딱 걸로 끌려갖고 썼구나.
아, 보영님 보조한다고 해놓고서 화장을 하고 계시면 어떡해요.
너는 도와주러 온 거 맞니?
<laughs>
오케이.
고생하셨습니다.
좀만 쉬었다 하자.
네.
영아!
보영님 이거 뿌려서
너 진짜
왜요, 왜요, 왜요?
화장에 미쳤어 완전.
왜요, 왜요?
아, 좀 쉬었다 한다고.
보영님 이거 빨리, 이거 빨리 이거 해주세요 이거.
왜 치워주라고.
빨리 빨리 오세요.
뭐 빨리 빼주세요 진짜.
빨리 빨리 오세요. 어머, 먼지털이기 어디 갔지?
아
아, 진짜 괜히 부른 것 같아.
완전 돈만 쓰게 생겼어요 지금.
너 그냥 집에 가라.
<laughs>
갈 수 없어요.
아, 피곤하다.
바닥 한번 쓸고 갈까요?
너 한번 쓸고.
쓰고 가시죠.
그리고 나 바리깡 좀 갖다 주고.
네.
이거 어때?
괜찮네.
괜찮지?
어때?
한성아 이거야.
나도 투명한 거 끼고 싶었는데.
관홍계.
응.
어머.
오구야.
괜찮아?
너무 귀여워.
오구야, 아빠 어때?
내려놔도 돼. 괜찮다. 이게 더 낫지 않아?
괜찮아.
아, 이게 그거구나.
어.
플랫된 거구나.
나 너무 잘 어울려.
어, 야, 너 잘 어울린다.
어때요?
어디 봐봐. 너 안경 잘 안 어울리는데 그거
와, 잘 어울린다.
이게 크긴 큰데 지금.
괜찮다. 어디 봐봐.
어때요? 어울리나요?
어, 잘 어울린다, 근데 진짜.
<laughs> 이거 잘 어울린다.
안경을 4년 만에 바꾸는 것 같은데?
네, 이마 떼주시고요. 가까이 보실 때 눈이 되게 피로하실 것 같아요.
맞아요. 핸드폰 되게 자주 잘 보거든요.
혹시 연령대가 <laughs> 어떻게 되시는지.
43이야.
아, 그러셨구나.
네.
노안이 조금 시작이 됐다는 거는 참고로.
<laughs> 괜찮은데?
박사님 같은데요?
<laughs> 어?
엉망진창 박사님.
야, 그거 무슨 공학 박사들 무슨 뭐 실험실에서 막 이러고 있는.
<laughs> 아니, 엉망진창. 엉망진창 박사님.
시끄러워.
<laughs>
<laughs> 시끄러워.
노안이 왔다고?
노안이 왔답니다. <laughs> 아니, 요즘에 느끼긴 했었거든. 핸드폰 보거나 이렇게 할 때 옛날에 이렇게 멀리 있는 게 안 보이지, 가까운 거는 그냥 가까운 게 이렇게 좀 약간 불편하더라고. 조심스럽게 실례지만 나이가 내 43이요. 그러니까 아, 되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노안이 오시는 것 같다고. <laughs>
43인데 노안이 왔어 벌써?
응. 벌써 여기?
응.
벌써죠. 한 50대 이후인 거 아니야?
응, 응, 응.
5, 60대?
아, 눈 워낙 많이 쓰니까. 쉬는 시간에 계속 핸드폰 유튜브를 계속 하니까.
아빠가 노안이 오기 시작한다니.
슬프다, 오구는.
오구야, 아빠가 노안이래. 무슨 일이야?
올 때 됐지 뭐. 야, 이번 영상 내 나이 43이 되겠는데? 내 나이 43에 노안이 왔습니다. <laughs> 이거야? 뭐야, 뭐하니? 뭐하니? 감사합니다. 인어우 안경 이사. 진짜 친절하다. 그리고 설명이랑 이런 것도 되게 꼼꼼하게 잘 해줘. 안경집 추천합니다. 미사.
근데 예약을 받아가.
<laughs> 쳐다봐. 요즘 제 최애 커피 사케라또. 너무 맛있어. 원래 평소에 아메리카노만 먹는데 제가 유일하게 먹는, 요즘에 즐겨 먹는 라떼 종류. 샷이 4개 들어있어요. 엄청 진하고 고소하고 진짜 맛있습니다. 완전 강추. 이게 진짜 좋은 게 라떼는 녹으면 맛이 없는데 천천히 녹여 먹을 수 있는 거.
오구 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